오늘 본문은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창세기 십칠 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육체적 할례를 명하시고 이것이 영원한 언약이 되며 할례를 받지 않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할례가 매우 중요한 종교 의식으로 치러졌고 지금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할례의 올바른 의미가 단지 육체적인 할례만을 의미하셨을까라는 것입니다. 할례는 언약의 표시이고 유대인은 시내산 언약의 규례에 따라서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랬기에 유대인에게는 할례는 너무 중요한 것이었죠. 그래서 유대인에게 이 할례는 선택받은 민족으로서의 특권이기에 참 자랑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으로 하나님의 언약, 영원한 언약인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했을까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택하시고 열방의 구원을 위해 사용하고자 하셨습니다. 이것은 특권이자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이방인을 무시하며 자신들의 특권을 이용하여 자신들만의 하나님으로 생각하며 할례를 받은 자만이 구원받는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육체의 할례자로의 교만이 아닌 마음의 할례자로 서야 했습니다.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서 육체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완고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마음의 할례인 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지 않는 자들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그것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목을 곧게 하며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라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 이제 마음으로 구원받았으니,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가만히 특권 의식만을 가지고 사는 육체적 할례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세상을 섬기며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의 할례를 받았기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선민사상의 의식을 가지고 살 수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그리스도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특권 의식을 가지지 않고 더 섬기는 자리에서 더 겸손함을 드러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지금 이 시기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으로 우리의 지금 모습을 다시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를 드러내지 않고 다른 이의 잘못을 감춰주고 이해하려는 마음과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소유하는 그런 마음의 할례파가 될 때 우리의 모습에서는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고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칭찬이 있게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마음의 할례자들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통해 구원받아야 할 많은 생명들이 있습니다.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며 새롭게 다시 변화되어 주님의 지상명령을 잘 이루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연이어 아프가니스탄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오늘은 우리 자신과 아프가니스탄의 진정한 평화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할례자인 우리가 이제 믿지 않는 영혼을 향해 기도하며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국민들을 보호하시고 두려운 시간을 잘 이기게 하시며 지금도 사역 중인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지켜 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깊은 사귐으로 믿음의 본을 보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